생애 처음 제대로 살아보기로 작정했지 않나. 그녀의 눈에 점차 방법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나에 대해 내 스스로 평가하는 딱 그만큼 세상도 나를 평가한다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존 맥스웰의 저서죠. 사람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들려드립니다. 저자는 포춘 오백 대 기업의 리더들, 각국 정부 지도자들을 지도한 세계 최고 리더십 전문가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데요. 그런 그가 삼십 년간 수백 수천 명의 리더들을 만나면서 도대체 이 사람들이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조사를 한 거죠. 그 중에서도 여기 전 세계 오백만 명의 리더들을 대표해 진짜 성장이란 게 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한 여성의 사례가 나옵니다. 누구에게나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을 것이다. 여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인생을 뒤바꾼 두 아이의 엄마가 있다. 조네타 맥스웨인. 그녀는 자신의 가치와 잠재력을 모른 채 무려 삼십 년을 넘게 살아왔다. 가장 예쁘고 빛날 시기인 십 대와 이십 대를 자신의 주변 사람들과 자신이 만든 구렁텅이에 모조리 갈아 넣어버린 오늘의 주인공이다. 그도 그럴 것이 누구나 그녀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으면 공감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녀가 다섯 살 될 무렵부터 홀로 있는 어머니를 통해 늘 듣던 이야기가 있다. 나는 너를 원하지 않았다. 미혼모였던 어머니는 그녀가 태어나자마자 그 작은 아이를 자신의 친정 어머니 손에 넘겨버렸고, 그렇게 외할머니 손에 맡겨진 조네타는 비슷한 처지의 사촌들과 오 년을 함께 살았다. 여기서 화목하고 단란한 외갓집을 생각했다면 큰 착각이다. 외할머니는 늘 눈에 초점을 잃은 채 힘이 없었고, 아직 출가하지 않은 조네타의 삼촌들은 지속적으로 그녀와 다른 사촌 아이들을 학대했다. 그녀는 말했다. 태어나서 생각이라는 걸 할 수 있게 된 이후 나는 늘 내가 버림받아 마땅한 사람이란 것만 되뇌이며 살아왔다. 나라는 아이는 정말이지 가치도 설 자리도 없었다. 아니, 설 자리라는 개념조차 생각할 수 없는 인생이었다. 그 후 그녀는 다섯 살이 될 무렵 드디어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된다. 그래서 그녀의 인생이 좀 나아졌냐고? 나아진 것이 딱 하나 있었다. 그나마 어머니의 얼굴을 보게 되었다는 것. 이것이 그녀에겐 유일한 위안이었다. 어머니와 함께 집에 찾아오는 자칭 가짜 아빠, 애인들이 그녀에게 손찌검을 해도 그래도 그녀는 어머니를 볼 수 있음에 속절없이 좋았다. 그렇다고 그녀의 어머니가 다정히 그녀의 이름을 불러줬을까? 그런 적은 없었다. 그런 그녀에게도 어김없이 사춘기란 게 찾아왔다. 힘들어도 어머니의 얼굴을 보면 마음이 온화해지곤 했었는데 이제는 그것마저 별 의미가 없어졌다. 아침에 세수하고 학교 가서 조용히 앉아 마땅히 할 일을 해내고 집에 돌아온다는 약하게 남아있는 삶의 규칙, 이걸 지켜낼 의지도 점차 사라져갔다. 그녀 안에 쌓아온 온갖 어두운 구석들이 사춘기란 명분에 힘입어 몸 밖으로 뿜어져 나올 채비를 하고 있었다. 그렇다. 그녀는 그렇게 약에 손을 댔다. 매일 오가던 학교에 가기를 멈췄다. 그녀의 학력은 고등학교 중퇴, 그리고 열아홉이 되던 해 그녀는 어머니의 전철을 밟게 될 줄 까맣게 몰랐다. 미혼모로 첫 아이를 낳은 열아홉의 조네타는 이십 대 중반엔 둘째 아이를 낳았다. 두 손 가득 아이들과 짐을 안은 그녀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저소득층 아파트로 들어갔다. 매일 끼니를 겨우 해결할 정도의 정부 보조금에 기대어 살아갔다. 어느 날은 결국 살뜰히 말을 걸어주던 주인이 있는 동네 마트에서 기저귀를 훔치기까지 해야 했다. 그녀는 당시 마음 아픈 처지를 이렇게 회상한다. 가족들이 하나같이 전과자의 마약 중독자, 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않은 사람들 뿐인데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었을까? 기대할 거라곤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었다. 성공, 성취, 그게 대체 무엇인가? 그 당시 나에게는 잘 살아낼 의지를 갖는 것조차 사치였다. 정확히는 무언가 배우는 것 자체가 사치였다. 온 세상이 그런 의지를 갖지 말라고 나를 누르는 것처럼 느껴졌으니까. 서른 살이 되던 해 생일 아침, 그녀는 그 거울 앞에 섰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불쌍했다. 마음에 들지 않았다. 서른 살의 생일날, 그녀는 이런 마음이었다. 생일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이없게도 축하할 게 하나도 없었다. 돈도 직장도 남편도 없었으니까 더 열심히 살아보겠다는 의지조차 없었다. 그런데 문득 그때 달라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의 머리에 번쩍하며 무언가 지나가는 순간이었다. 계속 이대로 살아간다면 두 아들도 똑같이 살아갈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지금까지는 그래, 너희들이 나한테 온 게 잘못이지, 나는 모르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이들을 대했던 그녀였다. 그렇다. 그녀는 지금까지 그녀의 어머니가 자신에게 그랬듯 나는 너희를 원한 적 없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똑같이 자신의 아이들을 대한 것이다. 그녀는 처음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눈을 똑바로 보며 물었다. 이게 맞을까? 정말 내가 그렇게 생각한 게 맞을까? 내가 이렇게 된 게 어머니의 문제라고, 삼촌들의 문제라고, 내 의지로 태어나지 않은 두 아이들 때문이라고 그렇게 믿어왔는데 그게 맞을까? 생애 처음 자신을 마주한 그녀의 눈에 뜨거운 눈물이 흘렀다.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내 아들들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고 싶지 않다. 변하기로 결심했다. 그 즉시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준비했다. 아이들을 학교 종일반에 맡기고 두 아이에게 말해주었다. 엄마는 너희를 위해 살아갈 거야. 그러기 위해선 엄마에게 시간이 필요해. 엄마가 없는 동안 너희에게 사람들이 상처 주는 말, 자존심 짓밟는 말을 한다면 이건 내 이야기가 아니다 라고 생각해. 엄마는 너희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 십이 주 준비반에 들어간 그녀는 정말이지 생애 처음 자는 시간을 빼고 가열차게 몰두했다. 결과는 합격선인 사십오 점에 영 점 오 점 모자란 사십사 점 오 점으로 탈락.
억울했다. 그런데 더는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었다. 아이들과 약속한 시간을 더 늘려야 했기에 연민에 빠져 있을 새가 없었다. 그녀는 다시 준비하고 시험을 봤으며 마침내 합격했다. 합격의 날 그녀의 곁엔 가족들이 없었다. 아이들의 사진도 없었다. 그래도 졸업장이 생겨서 이전보다는 선택지가 조금 더 늘어났다. 동시에 그녀는 이왕 변하려면 기존에 살던 곳을 떠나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다. 대학에 가겠노라. 거처를 옮기기로 결심하자 그녀 안에서 기운이 솟아나는 것이 느껴졌다. 자신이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놀라웠다. 대학에 가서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될 기회를 잡아보자. 결국 삼 년이 걸리긴 했으나 그녀는 애틀란타로 거처를 옮겼다. 곧이어 근처 주립대학에 입학해 한 학기 동안 빠짐없이 수업에 들어갔다. 그녀의 나이 서른셋이었다. 공부를 하는 시간 외에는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했다. 여전히 정부 보조금을 받았지만 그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 모든 게 낯설었다. 시작부터 겁을 먹는 일이 허다했으나 생애 처음 제대로 살아보기로 작정했지 않나. 그녀의 눈에 점차 방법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때를 이렇게 회상한다. 해보니 처음부터 똑똑해야 하는 건 아니었다. 세 개만 있으면 되더라. 결심, 의지, 집중력. 당연히 쉽지 않았다. 그래서 그냥 생각을 바꿔버렸다. 나는 생각을 바꿔야만 했다. 어떻게? 똑똑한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해야 했다. 그녀는 수업 시간마다 똑똑한 학생들을 찾아가 함께 공부하자고 부탁했다. 그녀는 못할 게 없었다. 저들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생각을 하지? 뭘 필기하지? 이런 것들을 배워내려고 애썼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우수한 학생들과 똑같이 공부하고 생각하게 되었다. 다른 한편으로 그녀는 잠든 두 아들을 보며 매일 자신의 앞날에 대한 비전을 간직했다. 그녀가 이상하게 매일 아침마다 하는 행동이 또 있었다. 학사모와 가운을 걸친 모습을 거울 속 자신에게 비춰보는 것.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었다. 할 수가 없는 상상이었다. 어느 날 그녀가 아끼던 나이 어린 동기가 찾아와 그녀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다. 저는 제가 싫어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 된 것 같고요. 그런 동기에게 그녀는 자신의 앞선 모든 이야기를 해주고 마지막에 이 말을 덧붙였다. 나도 나를 사랑하는데 네가 너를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동기에게 이 말을 건네며 그녀는 생애 처음으로 아, 나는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 그렇게 그녀는 어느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녀는 삼 년 만에 학사 과정을 마쳤고 대학원까지 진학해 사회복지 석사 학위를 받았다. 그리고 현재는 박사 과정에 있으며 정부기관의 한 리더로서 나아갈 단계를 밟고 있다. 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조네타의 이야기에 대해 저자 존 맥스웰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네타의 이야기는 사람이 자신의 가치를 깨달았을 때 인생이 어떻게 변하는지 잘 보여준다. 사람은 자신의 관점과 일치하지 않는 행동을 할 수가 없다. 아니, 자기가 정말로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면 자신의 포텐을 터뜨리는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들일 수가 없다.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긍정적인 일을 절대로 할 수가 없다. 자존감이 없으면 잠재력이 제한된다. 모든 원인은 그것이다. 물론 이 자존감을 깨우는데 조네타의 두 아들처럼 자기 스스로를 일으키는 절대적인 무언가가 필요할 수 있다. 그럼 그걸 찾아 나서면 되지 않는가? 뭐가 문제인가? 자신의 욕망이 십인데 자존감이 오라면 성과는 당연히 십에 미칠 수가 없다. 성과는 오 이하가 될 것이다. 잘 들여다보라. 내 욕망은 충분히 큰데 왜 그만큼의 성과에 미치지 못하는지. 자신을 진심으로 가치 있다고 여기고 있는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지 알아보고 싶다면 거울 앞에 서야 한다. 그 앞에서 눈물이 난다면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좀 더 알아야 한다. 반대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당신이 원하는 이미지를 투영해 보고 있다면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잘 알고 있는 것이다. 사람은 결코 자신의 자아상을 넘어설 수 없기 때문이다. 네. 그리고 저자는 여기서 내가 나를 평가하는 가치만큼만 타인도 나를 평가한다라는 말과 관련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점술가 사례를 하나 이야기해 주는데요. 어떤 남자가 점술가를 찾아와서 자신의 미래를 묻습니다. 그 점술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들여다보며 말하죠. 마흔다섯까지는 가난하고 불행할 거야. 남자의 눈이 흔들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묻죠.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그냥 거기에 익숙해져서 살 거야. 점술가는 이 사람의 눈에서 뭘 보았기에 이렇게 반박조차 못할 말을 서슴없이 한 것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자신을 보는 시각에 맞춰 살아갑니다. 특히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자기에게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거라고 말한다면 정말로 그렇게 믿어버려요. 그런데요, 스스로 가치를 낮게 평가하면요, 세상도 나를 딱 그만큼의 가치로 평가합니다. 만약 이 남자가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가치를 재조정하고 눈빛을 바꿔서 점술가 앞에 다시 서면 어떨까요? 아마 점술가는 다르게 말할 겁니다. 잘 살겠네, 뭐. 네, 저자에 따르면 우리가 열일곱 살이 될 때까지 할 수 없다는 말을 평균 십오만 번 듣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할 수 있어라는 말을 듣는 건 평균 오천 번밖에 안 된다고 해요. 부정과 긍정, 이 비율이 무려 삼십 대 일입니다. 이게 바로 인생 바꾸려면 자신에 대한 관점을 바꿔야 하는 이유예요. 정확히는 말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점점 나이가 많아질수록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믿음에 대한 책임이 커지잖아요. 이런저런 인생 문제들로 이미 골치는 오래전부터 계속 아프고요. 그런데 왜 날마다 자신과의 부정적인 대화로 의욕을 더 떨어뜨려서 문제를 키우려고 하시나요? 저자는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를 격려하고 응원할 줄 알아야 한다고 계속 강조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저자는 굉장히 강하면서도 단호하게 이런 말을 합니다. 스스로를 응원하지도 않고 되는 대로 나를 방치하며 아무 말, 아무 생각하며 살아가면서 아랫사람의 존경을 받으려는 건 어딘가 맞지 않다. 그러니 이건 배우는 것이다. 나이 들수록 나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사람은 줄어든다. 그러니 배워야 한다. 지금 멈춰서 잠시 배운다고 해서 인생이 더디게 가는 건 아니다. 지금이라도 좋은 사람들 무리에 나를 가둬버려라. 나는 쓸모없어. 나는 사랑받지 못해. 나는 사랑받을 자격도 없고 나는 나를 특별히 아끼지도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직면한 가장 큰 위험 요인은 다름 아닌 나중에 라는 말이다. 너무 단순한가? 혹은 어처구니가 없는가? 아니 어떻게? 내 지난 세월의 아픔이 얼마나 큰데 내가 자존감 낮은 채 살아온 모든 이유가 단지 나중에라고 말하는 습관 하나 때문이라고 단정 짓는 건지 반발심이 드는가? 낮은 자존감, 그 발생 원인은 다양하나 그걸 지속시켜주는 건 따로 있다. 나중에, 다음에, 언젠가. 이런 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이에 당신을 망치고 있다. 아주 사소한 것들로부터 바로 지금 시작하라. 할 수 있다면 어렵더라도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다. 자존감을 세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올바른 일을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이다. 간단하다. 지금 당장 별 볼 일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를 써라. 이건 비단 리더만 가져야 하는 태도가 아니다. 내가 한 일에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이라면, 아니 책임질 일이 단 하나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그냥 지금 하자는 말 한마디가 생각도 안 해봤던 당신의 가치를 눈에 보이게 만들어 줄 것이다. 당신은 당신 인생을 더 나아지게 만들 의무가 있다. 거울 앞에 서서 인생 밑바탕에 어떤 욕망이 담겨 있는지 보라. 그게 뭐든 더 나아지게 만들고 싶은 것임은 분명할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나를 돌아보면 된다. 바로 지금 당장, 오늘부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